예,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입니다. 우리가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그 날개 그늘 아래 내가 쉼을 얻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차별을 두지 아니하시고 은혜를 또 원하는 그들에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아, 오늘 룻과 보아스의 두 번째 만남을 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룻과 보아스, 이제 결혼을 하여서 남편과 아내가 될 이 두 사람의 만남이 한밤중 타작 마당에서 일어났습니다. 청혼을 위한 그러한 만남이었습니다. 남자가 아니라 여자인 룻이 보아스에게 나와 결혼을 해주세요라고 청혼을 하는 그러한 밤이었습니다. 어, 보아스는 이제 추수를 다 마치고 추수한 곡식을 타작 마당에서 타작을 하고 지금 타작한 사람들과 함께 기분이 좋아서 먹고 마시고 즐거워서 어, 그 자리에 누웠습니다. 아, 그리고 타작마당에 타작한 곡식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날 밤 어, 타작의 축제에 참여한 남자들과 함께 거기에 같이 머물면서 잠을 자는 거죠. 아, 룻이 예쁜 신부의 옷을 입고요, 과부의 옷을 벗어던지고 신부의 옷을 입고 어머니의 말마따나 신부의 고운 화장을 하고 그 타작마당에 몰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잠이 들기를 아마 상당한 시간을 기다렸을 거예요. 드디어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추수의 기쁨으로 즐거워서 잠이 들었을 때 자기의 겉옷을 덮고 누운 그 자리를 잘 확인해 두었다가 모든 타작마당에 있는 남자들이 다 잠이 든 그 순간 드디어 룻이 보아스에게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그의 발치 이불, 아마도 보아스의 겉옷이었을 텐데요, 그 이불을 들고 그 발치 아래에 눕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한밤중에 보아스가 깜짝 놀라 깼을 때 청혼을 합니다. 당신의 옷자락을 펴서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당신의 옷자락을 펴서 당신의 종을 덮어주시옵소서 라고 말하는 것은 나와 결혼해 주세요 라고 하는 청혼의 의미입니다.
어, 아마도 보아스가요, 이 한밤중에 목이 말라서 자다가 일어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자기 발치 아래에 사람이 누워 있는데 특별히 여자라는 것을 직감했어요. 왜냐하면 어떻게 여자라는 것을 알았냐면 그 한밤중에 여인의 화장 냄새가 나는 거였어요. 그래서 아마 그 신부 화장을 한 룻의 향을 맡고 내가 누구냐라고 물어봤을 것입니다. 그때 룻이 이 청혼을 한 그 유명한 말이죠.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어주소서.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청혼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머물며 은혜를 누리는 두 가지에 대하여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 안에 머물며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은혜 베푸실 분을 계속해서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저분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실 분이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였다면 계속해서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고 되뇌이고 우리의 시선이 계속해서 그분을 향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룻이 보아스의 추수밭에서 보아스를 처음 만났던 그날부터 룻은 계속해서 보아스를 기억하고 보아스가 했던 말들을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어머니의 말처럼 보아스가 자신을 위하여서 기업을 물을 친족임을 알고 어쩌면 이 베들레헴에서 어, 결혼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꿈을 꾸게 된 것이었습니다. 어, 이 청혼의 말에서 이 룻이 말한 이 단어 중에요, 옷자락이라는 이 단어, 이것을 우리가 참 주목해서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옷자락이란 말은요, 보아스가 룻을 처음 만났을 때 룻을 주목하고 룻을 축복하면서 했던 말이에요. 그 룻기 이 장 십이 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룻기 이 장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여러분, 이 말이 어떤 말이었냐면 보아스가 룻을 보고 처음 한 말이에요. 어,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한다. 예, 룻에 대한 이야기를 소문을 이미 익히 알고 있었던 보아스가 그날 그 추수밭에서 만난 정말 누구보다도 땀을 흘려가며 성실히 이삭을 줍고 있는 여인이 바로 룻이라는 거, 자기의 친족인 나오미의 모압인 며느리라는 것을 알고 나서 그녀를 불러서 축복하는 거예요. 야, 네가 이렇게 와서 내 민족을 버리고 내 신앙을 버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이 땅에 또 어, 참 완전히 다른 사람들 편에 섞여서 살아가는 너를, 하나님 백성이 되기로 작정한 너를 하나님이 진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한다 라는 그런 말을 했는데, 그때 뭐라 그랬냐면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라고 말해요. 그때 말한 이 날개가 지금 룻이 보아스에게 이 타작마당의 그 청혼의 밤에 말한 당신의 날개로 나를 덮어주세요, 옷자락으로 나를 덮어주세요 라고 말했던 그 옷자락과 같은 단어예요. 이게 히브리 말로 카나프라는 단어인데, 이게 어쩔 때는 옷자락으로 쓰이기도 하고 어쩔 때는 날개로도 쓰이는 겁니다. 여러분, 그 당시 히브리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입었던 옷은요, 우리 같은 우리가 이제 주로 입는 이런 바지나 그런 치마 같은 게 아니라 그 이렇게 휙 두르고 있는, 예, 옛날 어른들이 입던 뭐 한복 같은 이제 그런 개념인 거죠. 남자나 여자나. 그래서 이게 어, 평상시에는 이렇게 걸치고 다니다가 밤에 쌀쌀해서 잠이 들 때는 그거를 이렇게 펼치고 덮고 자면 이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나프라는 단어를 통해서 이게, 이게 이제 옷자락이라는 뜻이 되는데, 이게 펼치고 덮고 자면 마치 날개 같거든요. 그래서 날개라는 의미로도 쓰이고 옷자락이라는 의미로도 그렇게 쓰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 룻이 분명히 그날 그때 보아스가 자기를 축복하면서 했던 그 말을 기억하면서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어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룻이 보아스를 처음 만났을 때 보아스가 자기에게 해주었던 그런 축복의 말들을 하나도 빼먹지 않고 잘 기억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날 당신이 나를 여호와의 날개 그늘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하나님이 온전한 상주기를 축복하지 않았냐? 내가 그때 당신이 말했던 그 축복을 가지고 다시 한번 당신한테 청혼하니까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어주세요. 그러면 내가 당신이 나를 위해서 축복을 빌어준 것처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상을 받게 될 줄로 믿어요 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어, 룻이 보아스를 만난 다음부터 룻은요, 보아스를 또렷이 기억하고 있었던 겁니다. 보아스를 만나기 전까지 어느 누구도 베들레헴에 살러 들어온 모압 여자인 룻에 대하여서 관심을 가진 사람이 없었다고 했잖아요. 예, 모압 여인에 대해서 이름도 잘 알지 못하고 그저 나오미와 함께 모압 땅에서 올라온 나오미의 며느리 모압 여자 정도로만 알고 있었죠. 혹여나 그 중에 좀 성정이 나쁜 사람들은 그저 이 젊은 과부인 룻을, 롯을, 루, 아, 룻이죠. 헷갈리네요. 그저 그냥 그렇게 쉽게 생각만 하고 있었는지도 모르는데 보아스만큼은 그녀의 이름을 똑바로 기억해주고 굉장히 큰 호의를 베풀어줘요. 그러면서 너나 나나 우리가 같은 가족이다, 너가 내 딸이다 라고 말하며 우리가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그녀를 인정해주지 않습니까? 굉장한 큰 호의를 베풀고 친절한 말을 하고 굉장히 큰 긍휼을 룻에게 베풀어 줬습니다. 여러분, 룻이 그러한 보아스의 말을 잊어버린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참 희한한 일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룻은 이 보아스의 친절한 말, 참 은혜가 넘치는, 위로가 넘치는 그 말을 다 마음에 담고 있었어요. 그로부터 이제 보아스가 자신의 남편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가능성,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 이후부터는 아마도 보아스에 대하여서 더 깊은 그런 사모하는 마음, 바라보는 마음을 갖고 있었을 거예요. 어, 아마 베들레헴 집과 베들레헴 성 밖에 있는 이 보리 추수밭을 이삭을 줍기 위해서 오고 갈 때마다 혹 오늘은 보아스를 또 만날 수 있을까? 혹 보아스를 만나면 내가 어떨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오고 갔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예, 룻이요, 그날 이후로부터 보아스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마음속으로 또 바라보고 내가 정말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저 보아스를 통해서 비록 나보다 아버지 뻘 되고 나이는 많지만 저 유력하고 사랑이 많고 참 사람을 외모로 차별하지 않는 저 보아스를 통하여서 가정을 이루고 싶다. 그녀, 그의 아내가 되고 그의, 그의 아들의, 그의 자식들의 어머니가 되고 싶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그래서 룻에게 이러한 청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는 역사가 일어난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온전해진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소망하는 바가 완전하여지는 겁니다. 룻이 보아스를 바라보면서 내가 그의 아내가 됐으면 좋겠다, 정말 이 기적 같은 일이 이루어지기를 어, 사모하고 또 보아스가 한 말 하나하나를 잘 기억해내서 그것을 가지고 이제 간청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런 은혜의 말씀들을 가지고 내가 너를 기억하겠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응답하시겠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붙잡고 주님을 바라보며 간구할 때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 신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다 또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서, 가정을 위해서, 어떤 분은 참 이 나라를 위해서, 평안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근데 그렇게 기도의 제목으로만 그쳐서는 안 되고 그것을 마음에 품고 계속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기도할 때 참 주님이 나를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야, 너는 도대체 그런 것 가지고도 기도하냐 여전히, 뭐 이런 어, 이러지 않으실 거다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믿고 어, 기도의 자리에 또 은혜 베푸실 그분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두 번째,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서 거룩한 떨림 가운데 성도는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룻이 이제 과부의 옷을 벗고 신부의 옷과 화장을 하고 그 타작이 이루어지는 타작 마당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먹고 마시는 모든 일들이 끝나기를, 마치기를 기다리고 있었겠죠. 모든 사람들, 보아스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다 깊이 잠든 그 순간까지 기다렸다가 보아스에게 다가갑니다. 여러분, 그도 지금 먹고 마시고 기분이 즐거워서 깊은 잠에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의 발치를 이불을 들고 거기 눕습니다. 여러분, 룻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두렵고 떨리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청혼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청혼 안 해보셔서 모르시는구나. <laughs> 네. 얼마나 마음이 두근두근거리고 떨리겠습니까? 요즘 우리 젊은 사람들이 또 결혼을 약속하기 위해서 서로에게 이렇게 참 이런저런 또 참 색다른 모습으로 청혼할 때, 어, 참 어떤, 어떤 청혼하는 친구들은 참 재밌게 하더라고요. 유, 참 되게 유쾌하게. 요즘 애들은 참 다르다 싶은 것들 우리가 그래서 참 느끼잖아요. 물론 저도 요즘 사람이지만. 그런데 여러분, 그러면서도 떨림의 감정이 있는 거예요. 혹시나 저 사람이 내가 지금 이 부탁하는 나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으면 어떡하나. 내가 지금 내 마음을 다 담아서 나와 결혼해 주세요 라고 청혼하는데, 아우 안 되겠어요. 우리는 연애할 때까지는 좋았는데 당신하고는 결혼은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 그런 두려운 마음, 떨리는 마음이 다 있는 거잖아요. 이십 년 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laughs> 삼십 년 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룻이 떨리는 마음은 더 컸을 거예요. 지금 타작마당에 여자들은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아무도 몰래 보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돼요. 그리고 보아스도 몰래, 이건 진짜 무슨 깜짝 이벤트 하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그 아래 누워 있어야 돼요. 어, 나오미가 사실은 계획한 이 계획은 상당히 위험한 계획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난주에. 이거 자칫 잘못하면 이 여자가 왜 이렇게 방탕한 여자인가 오해받을 수도 있고요. 자칫 잘못하면 다른 남자들한테요, 베들레헴에 있는 남자들이 다 보아스처럼 젠틀하고 나이스하고 참 이렇게 사람을 보호해 줄 만한 그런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개중에 어떤 젊은 사람들은 참 우악스러운 애들도 있었을 거고요. 먹고 마시고 즐거운 가운데, 즐기는 가운데 잠깐 예, 성적으로 일탈할 수도 있는 여러분 그러한 상황이 있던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그런 이제 추수의 타작의 시기에 이런 타작 마당에요, 근처에 있는 그 당시로는 이제 창녀들이죠. 창기들이 몰래 이, 이 타작마당에 있는 남자들에게 접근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본다면은 이게 룻에게 굉장히 어려운, 잘못하면은 참 위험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게다가 이 남자가 자기가 하는 부탁, 청혼에 대한 부탁을 들어줄지 안 들어줄지도 사실은 잘 모르는 거잖아요. 물론 룻은 마음으로 확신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뭐냐? 보아스가 자신을 대하는 것을 보니까 마치 아버지가 딸을 대하는 것 같고, 때로는 또 진짜 자기를 처음으로 이 베들레헴에서 사람으로 대접해주고 그 많은 호의를 베풀어 준 게 어쩌면 남자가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참 사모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그런 마음이 분명히 나에 대하여서 좋은 감정을 가지고 보아스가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어머니의 계획에 한마디도 토를 달지 않고 내가 어머니의 말씀대로 그대로 다 따르겠습니다라고 순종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아스의 발치 이불을 들고요. 이불이라는 게 뭐 별것도 아니죠. 보아스 겉옷을 들고 그 지금 발치 아래 누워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떨리는 거는 여러분 어쩔 수 없는 거죠. 과연 보아스가 자기를 알아보기나 할까? 이런 마음도 들었을 거고요. 여러분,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즐거운 가운데 잠자리에 누웠거든요. 여러분은 그런 이제 경험이 없으셔서 잘 모르시죠? 먹고 마시고 즐거워가지고 잠자보셨던 경험이요. 예. 이게 한밤중에 일어난다라는 게 이게 기적 같은 일이에요. 예. 안 일어날지도 몰라요. 예. 날이 다 환하게 밝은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깬 다음에 보아스가 늦게 일어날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일이 낭패되는 거잖아요. 다른 남자들이 자기가 이 자리에 있는 거 알면 안 되는데 이 무심한 남자가 참 예민하지 못해가지고 일어나지 않고 계속 자버리면 여러분 큰일이잖아요. 청혼 말도 못 붙여보고 집으로 돌아가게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룻이 아마 그날 밤에 발, 보아스의 발치 이불을 같이 덮고 발치 아래 누워있지만 아마 눈은 감고 있지만 뜬 눈으로 그 밤을 지새웠을 겁니다. 누웠지만 눈은 감았지만 여러 가지 생각들 가운데 잠도 오지 않고 진짜 두근 반 세근 반 아마 룻의 인생에서 가장 긴 밤을 보냈던 그런 순간일 거예요. 더군다나 자신이 사모하는 남자 옆에 누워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 여러분 룻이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 한 시간이나 기다렸을까요? 두 시간이나 기다렸을까요? 혹은 세 시간, 네 시간? 자정이 아마 훌쩍 넘어간 그런 시간에 이 보아스가 깨, 깨어났겠죠. 여러분, 그때까지요, 룻은 분명히 기도하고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청혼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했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살러 왔는데 하나님 내게 온전한 상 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청혼의 모든 일들이 참 보아스를 통해서 또 이렇게 잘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보아스, 보아스의 마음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세요. 어쩌면 시간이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가면서 하나님, 이 남자가 왜 이렇게 무뎌가지고 일어나지를 않을까요? <laughs> 좀 깨워주세요. 본인이 깨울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막 긴장하고 떨리면서 기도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성도가요, 그 은혜의 자리에 머물면서 내게 응답을 해주실 그분을 만나는 자리에 머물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보아스가 한밤중에 깨어나서 룻을 알아볼 때까지, 여러분, 룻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응답을 간구했던 것처럼 우리가요, 우리도 역시 주님 앞에 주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에 응답해 주실 때까지 그 자리에 머물면서 믿음으로 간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큰 은혜를 입으시기를 다들 소원하시지요. 아멘인 줄로 믿습니다. 다들 그러하신 걸로 알고 있고 우리가 여러분 그렇게 같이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자리에 머물면서 주님이 응답해 주실 때까지 간절히 머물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한 것은요, 드디어 이 보아스가 한밤중에 놀라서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룻이 누구인, 어, 자기 발치 아래 누워있는 사람이 룻인 것을 알았어요. 어, 나와 결혼해 달라는 룻의 청을 어떻게 합니까? 내가 내 말, 내가 내가 말한 것처럼 다 그대로 행하겠다라고 수락을 합니다. 완전한 수락은 아니고 조건부 수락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뭐 결혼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룻의 방법대로, 나오미의 방법대로가 아니라 이제는 보아스가 이전부터 생각했던 그 결혼의 방법대로 모든 베들레헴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어, 보아스보다 더 기업 무를 권리가 먼저 있는 가까운 그 친척 앞에서 정상적으로, 공식적으로, 법적으로 온전하게 어, 두 사람이 결혼하는 일을 내가 이제 하겠다라고 보아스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룻에게 맹세를 하는 것입니다. 참 감사한 것은요, 보아스가요, 두려워 떨고 있는 룻을요 위로해주고 품어준다는 거죠. 몸으로 품어준 게 아니라 마음으로 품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룻이 보아스에게 이 말을 하면서, 청혼의 말을 하면서 얼마나 떨렸겠습니까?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으소서. 예, 저처럼 이렇게 또박또박 말 못했을 거예요. 얼마나 긴장되고 떨리겠어요. 아마 턱이 덜덜덜 떨리는 가운데 말을 했겠죠. 또박또박 말을 하려고 노력을 했겠지만 어쩔 수 없이 그 떨리는 그 떨림이 보아스에게도 전해졌을 거예요. 그래서 보아스가 안심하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하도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요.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두려워서 떨면서 청혼을 한 그 룻에게 이제 더 이상 떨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네가 현숙한 여자다라는 거를 나도 알고 온 이 성읍의 사람들이 다 아니까 이제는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이 모든 일이 되어질 때까지 은혜의 자리에 머물면서 기다려라 라는 보아스의 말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아스가요, 룻에게요, 아, 룻이 참 사실은 굉장히 좀 무모한 일을 한 거잖아요. 그 밤중에 위험을 무릅쓰고 화장을 곱게 하고 타작마당에 들어와서 참 아무리 보아스가 좋아도 그렇지, 아무리 보아스가 자기에게 그런 마음이 있어도 그렇지, 그 옆에 발치 이불을 들고 눕는다라는 게 여러분 이게 젊은 여인이 할 일은 아니잖아요. 예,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사실은 아마 룻이요 야단 맞을 각오를 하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너 왜 이렇게 쓸데없는 짓을 했냐? 너 왜 이렇게 어리석고 위험한 짓을 했냐? 내가 다 알아서 할 텐데 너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라고 저 같았으면 일장 연설을 했을 텐데, 보아스가요, 그러지 않아요. 분명 그 룻의 행동이 좀 굉장히 좀 많이 나간 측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떨고 있는 그녀를 위로하면서 내가 말한 대로 내가 다 하겠다라고 청혼을 받아들이는 게 보아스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필요를 따라서 은혜 받기를 정말 간절히 바래서 간구할 때 때로는 우리가 참 어, 어리석게도 행동하고 어리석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어, 우리가 볼 때는 참 너무나 절박하고 간절한 것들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런 것을 보고 하나님이요, 너 왜 이렇게 바보 같냐, 어리석냐, 겨우 그런 것 가지고 내가 다 알아서 할 텐데 간구하냐, 이것 때문에 이렇게 이 위험을 무릅쓰냐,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소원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정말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내가 간절히 간구합니다. 내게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기만 하면 하나님이요 언제든지요 우리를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아유 너 그 정도밖에 안 되냐라고 말하지 아니하시고요, 비난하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우리의 그 상한 마음, 예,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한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내가 내가 말한 대로 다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은 이렇듯 우리에게 정말 어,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우리가 은혜를 간구할 때마다 기쁜 마음으로 기꺼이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들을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보아스가 룻의 그 청을 다 들어준 것처럼 오늘 우리 하나님이요, 이 보아스 이상으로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들을 은혜를 바랄 때마다 우리의 남편 되신 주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또 저를 위해서 이 땅을 위해서 교회를 위하여서 온전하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의 청함을 반드시 들어주실 이 좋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여러분 은혜의 자리에 머물며 믿음으로 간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